Yes, Togos, the fourth album. No mine, no song.
꽃잎이 내 맘을 흔들고 꽃잎이 내 눈을 적시고 아름다운 기억 푸른 하늘만 바라본다. 꼬마야 약해지지 마. 슬픔을 혼자 안고 살지는 마. 당신의 마음처럼 살 수 있을까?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그댈 사랑해요. 그대만의 노래로. 겨우 닿는 곳에 익숙한 골목 뒤에 숨어 있다가 그대 오기만 오기만 기다린 그때가 자꾸만 떠올라.
1학년 4반. 1학년 4반 가!
그대만의 노래. 하늘 바라기 하늘만 멍.
이거 빨간색을 밖으로 이렇게.
태희 아까 들어갔다 왔어요.
김치 썰어야 되는데. <laughs> 김밥? 김밥 쌀 줄 알아?
잊고 지내던 친구에게 전화가 왔네.
똑같이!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 어릴 적 함께 뛰놀던 골목길에서 만나자 하네.
똑같이!
그 길 우린 얼마나 것을 살아가는지 어릴 적
뭐 캡처하는 거지? 뭐 하는 거야? 얘들아 뭐 하자고?
함께 꿈꾸던
둘이 왜 이렇게 귀엽지? 저 둘이 봐봐. 봐봐.
언젠간 돌아오는 날 활짝 웃으며 만나자.
둘, 셋! 꺼내봐. 그냥 올려, 올려, 올려.
야, 위쪽으로 돌려서 같이 맞으면 안 돼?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하지마!
찾아가는 길 우린 얼마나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
태경이다. <laughs> 아, 귀여워,
넓게만 보이던 좁은 골목길에 다정한 옛
왜 안 울어? 뒤에 뒤에 편지 하나씩 다 있어.
뒤에 다 편지야.
반겨 달려오는데
일단은 자퇴한다고 해서 모든 일이 다 잘 안 풀리는 건 아니니까 새로운 시작을 항상 응원할게.
야, 내가
더 잘할 거라고.
내가 봤던 사람 중에 너는 제일 빛나는 사람이니까 어떤 일을 하든지 가장 빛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고 나랑 친구해줘서 고마워.
우리가 항상 응원하니까 새로운 시작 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초등학생 때부터 너무 너무 뭐든지 다 잘해가지고 진짜 부러웠는데 약간 우리 같은 반 돼서 난 진짜 좋았거든. 근데 너네 여기서 잘했으니까 어디서든 다 잘할 수 있을 거라 믿어. 사랑해.
보고 싶을 거야.
보고 싶을 거래.
크게 크게 얘기해.
그게 이해.
보고 싶을 거야.
그냥 제일 열심히 하는 애가 너고 잘했던 것 같아서 나중에 가서 잘할 것 같아. 수업 성공해서 나중에 다른 수학교로 문제 수학.
이렇게 돼서 무슨 말을 해야 좀 와닿을지 모르겠는데 처음부터 뭘 하든 잘 해내는 너인 건 그 누구보다 우리 반이 잘 아니까 뭘 하든 이제 잘할 거라고 생각해. 나중에 좀 더 좋은 모습 많았으면 좋겠어.
같이 있는 동안 너무 정말 많이 해줘서 고맙고
뭐야.
많이 해줘서
난 그냥 네가 뭘 하든 어디에 있든 언제나 네 옆에서 네가 뭘 하든 난 너의 곁에서 응원하고 있을 거야. 사랑해.
와, 뭐야?
나는 너가 우리보다 일찍 졸업한다고 생각하고
뭐야?
너 정말 너 <laughs> 내가
말을 못하는데.
내가 진짜 존경하고
너 왜 이렇게 웃어?
앞으로 연락 많이 할 테니까 받아줘.
사실 진짜 편지 쓰면서도 약간 뭔가 믿고 싶지도 않긴 했는데 또 어떻게 보면 너도 그만큼 고민하고 내린 결정이기도 하고 그래 그 정도 그만큼 의미 있는 선택이라 생각하니까 항상 응원할게. 꼭 놀러와.
자퇴하는 결정이 쉽진 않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거에서도 이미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뭘 하든 응원할게.
지우야, 너가 그 처음에 자퇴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 너가 처음에 그런 결정까지 갈 줄은 몰랐어. 근데 어쨌든 너의 그게 선택이고 또 운명일지도 모르지만 너는 항상 그런 선택에 있어서도 언제든지 잘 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내가 금요일에 되게 많이 울었는데 너가 뭐지 다시는 못 보는 게 아니니까 울지 말라 했잖아. 근데 나는 지금처럼 이렇게 자주 못 보는 게 너무 아쉬워서 그런 거 같아. 근데 너는 평생 우리 반이니까. 어디에 있든 항상 응원할게. 사랑해.
홍지우, 나는 절대 너가 막 다 버리고 포기하고 막 떠나버린다고 생각 안 하고 난 네가 도전하는 거라 생각하니까 항상 응원하고 있을 거야. 난 우리 쓰레기팸이잖아. 나 응원할게 항상.
너의 선택으로 그에 따른 책임은 어차피 너가 져야 될 거니까.
아니 끝까지
끝까지 들어보자.
그 책임을 너가 뭔가 좀 내 생각엔 너가 피하지 않고 너가 맞서서 그 책임 이겨냈으면 좋겠어. 그리고 수고했어.
일단 학기 초부터 넌 정말 배울 게 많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지금처럼 학교에서 매일매일 보지는 못한다는 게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자. 그리고 너는 뭘 하든 다 잘할 거니까 지금까지 학교 다니느라 수고했고 항상 응원할게.
말하기도 전에 울것 같아. 어떡하지?
잘 참고 말해보세요.
너무
아, 하시지 마세요.
아침마다 보면은 막 웃어주면서 인사해주고 그랬는데 <laughs> 근데 이제 못 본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좀 이제 그래서 그렇게 밝게 인사하는 모습을 좀 못 볼 것 같아서 아침마다 그래서 아쉬울 것 같고 그래도 어쨌든 난 너가 선택한 거니까 난 항상 뒤에서 응원하고 있을게. <laughs> 계속 보자.
아니, 뭔가 선택하기에 아무래도 조금 힘들고 용기가 필요한 한 선택인 것 같은데 항상 너답게 너무 용기 있는 결정 내려줘서 진짜 대단하고 할 말 다 시뮬레이션 돌려놨는데 잘할 거야. <laughs> 너가 내린 결정은 항상 옳으니까 잘할 수 있어. 화이팅!
사실 처음에 그 자퇴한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충격을 너무 많이 받아서 근데 나는 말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항상 하고 있긴 해서 막상 얘기를 들으니까 이게 학교가 힘들어서, 반이 싫어서, 뭐 선생님이 싫어서 그래서 나가는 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못 말리겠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무것도 못하는 게 너무 좀 힘들었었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근데 사실 나는 자퇴를 시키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나는 평생 자퇴를 안 시킬 줄 알았는데 자퇴를 시키게 돼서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 잘 모르겠어서 자꾸 이제 뭔가를 내가 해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아쉬웠던 거는 조금 후회가 됐던 거는 내가 지금 이제 그 여러분들한테 하는 것들, 하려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내가 조금만 더 빨리 했으면, 조금 더 잘 했으면, 그러면 이런 말을 좀 더 늦게 들었을까? 아니면 안 들을 수도 있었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서 그래서 좀 내 개인적인 마음으로는 조금 아쉽고 후회되고, 물론 여기 있는 친구들 전부 다 잘못한 게 없고 나의 잘못도 아니고 너의 잘못도 아니겠지만 그냥 그런 것들이 너무 아쉬워서. 근데 그렇다고 해서 <clears throat> 이게 마지막은 아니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는 게 마지막은 아닐 거고 당연히 계속 연락을 할 거고 계속 볼 거고 많은 사람들이 그런 거를 물어보더라고요. 우리 애들도 그렇고 선생님들도 그렇고 학부모님도 그렇고 어떻게 그렇게 하냐고, 왜 그렇게까지 하냐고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나한테. 근데 내가 그런 거를 알 정도의 나이도 아니고 그것도 아니지만 그냥 우리 반이 됐을 때 우리 반 애들을 보면 전부 다 자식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전부 다 한 명 한 명. 그래서 다들 잘 됐으면 좋겠고 행복해졌으면 좋겠고 내가 힘든 만큼 너희가 덜 힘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그래서 여길 나간다고 해서 친구가 아닌 게 되는 게 아니고 내 제자가 아닌 게 되는 게 아니니까 너무 눈치 보지 말고 미안해하지 말고 언제든지 편하게 다시 찾아줬으면 좋겠어. 여기까지.
같은 반 돼서 너무 좋았고 웃을 때 너무 예뻐.
맞아.
금요일에 재밌게 놀자.
왜 이렇게 웃어?
진짜 알고 싶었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나 너무 연습하고 왔어.
너네들 내 곁에 있어서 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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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웠어. 진짜 나 고맙다는 말밖에 못하고. 그리고 참 행운이었던 것 같아. 너희들을 만날 수 있어. 나는 너네들한테 그냥 사실은 내가 자퇴를 하겠다는 결심을 했을 때 그냥 너네들 기억 속에서 내가 잊혀졌으면 좋겠다고 <laughs> 생각을 했었거든. 근데 혹시나 내 존재가 너네들한테 상처가 될까봐 내가 있었다가 어떻게 너네들한테 너무 큰 상처가 될 것 같아. 근데 며칠간 너네랑 같이 지내면서 아, 나 지금 무슨 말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 그냥 서로한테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고 서로를 떠올렸을 때 슬프기보다는 그냥 웃음 날 수 있는 사이로 서로 기억했으면 좋겠어. 진짜 너무 고마워. 너무 사랑스러워. 저 선생님 반이라서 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학창 시절에 경험할 수 있는 좋은 추억들을 너무 많이 겪었고 선생님 사이에서.
참 기뻤던 한 해로 기억될 것 같아요. 선생님이랑 같이 했던.
뭐야, 뭐야. 아니, 왜 자꾸 봐.
진짜 감사해요.
지금
뭔가 뭐라 해야 되지? 너가 그거 하고 뭔가 뭐라 해야 되지? 아, 내가 그 <laughs> 편지에도 적어놨는데 내가 어떻게 보면 우리 반 애들 영상 찍는 게 애들한테 불편할 수도 있지만 애들 영상 모아서 추억을 기록하는 거잖아. 근데 이제 너가 그렇게 가게 되면 너가 그 이제 영상에서 편집을 하고 있는데 너가 막 파란색 옷 입고 막 환하게 웃고 있는데 그냥 너무 슬픈 거야. 그래가지고 영상 편집도 못하고. 근데 이제 뭐 그 사퇴하더라도 우리 그립거나 하면 유튜브 영상 자주 올릴 테니까 꼭 보러 오고 열혈 시청자가 돼줘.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가족이 가족!
아니,
우리끼리 아, 몰아주기 안
사랑했다. 우리가
아, 나 지우야. 우리 둘이 한 번만 찍어.
내가 지우를 데려가야 되거든.
아, 응. 그다음 빨리
꺼지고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면 조용히 막을 내리죠. 에이, 괜찮지만은 않아. 이별을 마주한다는 건 오늘이었던 우리의 어제에 더는 내일이 없다는 건 아프긴 해도 더 끌었음 상처가 더 나니까 yeah. 널 사랑했고 사랑받았으니 난 이걸로 됐어 yeah.
나 살아가면서 가끔씩 떠오를 기억 그 안에 네가 있다면 그거면 충분해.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어때 어때?
어제 있잖아.
야, 진짜 너무 웃겼어 그냥.
우리가 한 거야. 화장실 말고. 아니. 넣으세요.
내가 먹으면서 뭔 소리야 내
미안한데 나한테 지금 내가 맛있는 거 다 골랐어.
소리야. 야, 아이디어는 나였어. 내가 먼저 하래. 내가 먼저 하래.
맞지만 테이프
야, 나도 테이프 나도 붙였어.
너에게 참 많이도 배웠다.
아니, 생색냈는데
과거도 너무 소중한 사람이었다. 나 살아가면서 가끔씩 떠오를 기억 그 안에 네가 있다면 그거면 충분해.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네가 벌써 그립지만 그리워하지 않으려 해. 한편의 영화 따스했던 봄으로 너를 기억할게. 우리가 만든 love scenario 이젠 조명이 꺼지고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면 조용히 막을 내리죠. 우린 아파도 해봤고 우습게 질투도 했어. 미친 듯이 사랑했고 우리 이 정도면 됐어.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